내 이름은 김백설.
2023년 2월 1일 탐정 김백설의 첫 번째 사건 일지.
내 츄르가 사라진 중대 범죄가 발생했다.
용의자는 총 3명으로 빠른 일화 28살인 집사 김현우, 원래 나이 29세 양아치 중에 양아치 김현우, 나이가 줄어 기분이 좋은 만 27세 김현우다.
김현우 씨, 사건 당일 어디서 뭘 하고 계셨습니까? 만 나이 27세 김현우 씨는 뭘 하고 있었죠? 양아치 김현우 씨는요? 범인을 찾았어. 내 츄르를 훔쳐먹은 범인은 바로 집사, 당신이야! 이유가 뭐냐고? 이유는 묻지 말고 일단 내 직감이 그러니까 일단 수갑을 채워.
하아.
꼭 당신이 범인이라는 증거를 대야 인정하겠어. 좋아. 입술에 묻은 그 연갈색의 크림 자국, 촉촉한 크림이 입가에 딱딱하게 굳어있는 걸 보니 적어도 9시간이 지났지. 사건이 발생한 건 오늘 오전 12시. 지금이 오전 9시니까 정확히 9시간이 지나 있는 걸 알 수 있지. 너는 나한테 츄르를 주는 척하고 내가 다른 곳에 시선이 팔렸을 때 소매 안에 넣어서 몰래 훔친 거잖아. 지금 입고 있는 옷의 오른쪽 소매를 보면 알 수 있어. 나한테 츄르를 줄 때 항상 츄르 꼭지를 주방에서 따서 가져오는데 다시 가져가는 과정에서 묻은 거야. 야, 집사, 이래도 네가 범인이 아니야? 아, 맞다! 어제는 그릇에 츄르 짜줬었지? 내가 먹고 쿨쿨 자러 갔구만. 집사, TV로 셜록 홈즈 틀어줘. 진짜 셜록 홈즈 너무 멋있어. 나도 탐정되고 싶어, 집사. 응? 나는 탐정이 될 수 없다고? 왜? 그건 묘권 침해야. 몰라, 그냥 나 탐정시켜줘. 셜록 홈즈 너무 멋있어. 백설이의 첫 번째 탐정일기 끝. 집사, 백설이 영상 안 볼 거야? 백설이 보고 가.